이천이십오 년 이만 원 이하 가성비 전동물총 추천 탑삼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새로운 물총 전기 M 사십육 권총. 여름철 해변이나 야외에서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놀기 딱이에요. 전동식이라 버튼 하나로 자동 연사 가능. 애들이 좋아 죽어요. 하지만 가격 대비 좋은 성능을 기대하면 살짝 아쉬울 수도 있어요. 두 개 주문했는데 한 개는 문제없이 작동하고 다른 하나는 물이 조금 새더라고요. 그래도 성인부터 어린이까지 즐길 수 있는 장난감으로 추천드려요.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완전 전기 자동 물 저장 총 장난감. 여름 해변에서 아이들과 놀기 위해 찾다 보니 이 제품을 발견했어요. 충전만 하면 팔십 미터까지 물총 싸움이 가능. 약 이백 발까지 발사가 가능하니 친구들과의 물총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죠. 배터리도 방수 처리되어 있어 안전하고 사용 후엔 배터리를 잘 관리해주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끄럽지만 재미는 good good. 가격도 합리적이라 초강추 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자동 물총. 여름이면 물놀이 필수잖아요. 그러다 찾은 이 물총, 전동으로 작동하니까 손목에 무리도 없고 애들이 좋아하는 판타지 and 에스에프 테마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리튬 배터리 사용이라 충전도 간편. 단, 눈에는 조심하시고요. 십사 세 이상 추천이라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. 아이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니 good good. 여름철 물놀이 필수템으로 초강추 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